여러분, 제가 오늘 진짜 여름 감성 제대로 폭발하는 아이템들을 들고 왔습니다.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캠핑 갔는데 스피커가 없어서 그냥 폰으로 노래 틀던 날, 바닷가 피크닉 갔다가 음료가 미지근해서 한 모금 마시고 후회한 날, 폰 배터리 십 퍼센트 남았는데 케이블도 보조 배터리도 없는 그 아찔한 순간, 저도 다 겪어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제가 진짜 휴가 필수템만 쏙쏙 골라와봤습니다. 아마 펩시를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솔직히 펩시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릴 때는 그냥 코카콜라가 전통의 강자 느낌이었는데 펩시는 항상 좀 더 젊고 트렌디하고 감성 있는 브랜드였어요. 또 마이클 잭슨, 브리트니 스피어스, 비욘세, 비티에스까지 펩시는 늘 시대를 대표하는 스타랑 함께하면서 핫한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성을 우리 일상 속으로 가져올 수 있는 유니크한 그런 제품들을 가져와 봤어요. 즉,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그냥 펩시 로고만 바뀐 굿즈가 아니라 진짜 휴가 필수템이면서 소장과 감성템인 거죠. 공식 라이선스 인증을 받은 제품들이라 품질까지 믿을 수 있고 책상 위에 올려놔도, 캠핑을 가도, 들고만 있어도 시선 싹 가져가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 영상 보시면 손이 먼저 움직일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제품이고 아마 가장 좋아할 만한 이 제품부터 볼까요? 펩시 미니 스피커, 즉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패키지도 이렇게 캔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 안에 이 작은 스피커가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스티커도 제공을 해줘서 스피커 표면에 취향대로 붙일 수 있었고요. 실제 캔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 차이가 있고 진짜 사이즈가 엄청 작은 스피커입니다. 높이가 약 사십칠 밀리미터, 에어팟보다도 작은 느낌? 그런데 소리가 생각보다 빵빵해요. 이건 이따 뒤에서 들려드릴게요. 디자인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 펩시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을 정말 잘 살렸고 소재도 스테인리스 소재라 고급스러움까지 느껴집니다. 미끄럼방지 처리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전원을 켜고 끌 때 캔 따는 사운드가 들어갔는데 바닥에 있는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다시 끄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정말 귀엽죠? 이런 디테일까지 표현할 줄은 몰랐는데 그냥 대충 만든 게 아니었어요. 배터리 용량은 오백 밀리암페어, 최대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C타입 충전, 블루투스 오 점 사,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길게 눌러서 페어링 모드로 진입한 후에 연결해주면 되고요.
연결되었습니다.
조작 방식도 엄청 쉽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음악 몇 가지 들어볼까요?
I remember when you opened up that door.
음질도 생각보다 괜찮죠? 저도 사이즈 대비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이 정도면 진짜 부담없이 하나 챙겨갈 법한 제품입니다. 스트랩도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니까 이렇게 걸고 다니면 엄청 편하고, 만약 두 개를 구매한다면 스테레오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컬러 두 개 각각 다르게 구매하면 좋지 않을까 해요. 그럼 이번에는 펩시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볼까요? 뭐 이건 맥세이프 방식이라 이렇게 착 붙여서 사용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오천 밀리암페어 용량이라 휴가 가서도 하루는 걱정 없고, 겉면이나 안쪽 디자인도 펩시 감성 디자인이라 존재감도 너무 좋아요. 두께도 적당하고 배터리 잔량도 확인 가능하고 무게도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휴가 때 그냥 주머니에 하나 딱 챙기면 엄청 편할 겁니다. 또 피디 이십 와트 양방향 고속 충전도 지원해서 충전 중 pass-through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 핀, C타입 입출력 단자, 무선 충전까지 동시에 세 개까지 충전도 할 수 있었고요. 안전을 위한 보호회로 다 탑재되었고 항공기 반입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건 두 개 구매 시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같이 휴가 갈 친구나 연인, 가족까지 생각을 해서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를 하면 좀 더 이득이지 않을까 해요. 이번에는 펩시 미니 휴대용 도킹 일체형 보조 배터리인데 스마트폰 하단에 바로 꽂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유에스비-C 단자가 달려있어서 꽂기만 하면 바로 충전이 되고 케이블 챙길 필요도 없고 아까 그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라 더 부담이 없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펩시 로고 깔끔하게 들어갔고 배터리 잔량도 확인이 되고 포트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전자제품이 아닌 여름을 더 시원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보냉백, 아이스박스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펩시 휴대용 아이스박스 십팔 리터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고 아이스박스 자체가 펩시캔의 실루엣을 그대로 살렸어요. 뚜껑은 이런 식으로 열 수 있었고 수납 용량은 일 점 팔 리터 페트병 네 개를 넣어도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세로로 보관도 가능하고요. 또 오백 페트병은 약 이십 개까지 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용량 자체는 이 정도면 솔직히 넉넉한 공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엄청 대가족, 그리고 엄청 길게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면. 구조는 삼 중 단열 구조로 열 손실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고 있고 얼음을 가득 채웠을 때 약 사십팔 시간 냉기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얼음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절반만 채워도 하루 정도는 충분히 버티지 않을까 해요. 또 최대 하중 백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간이 의자로도 활용할 수 있고 만약 두 개를 구매했다면 상판을 올려서 테이블 다리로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단단한 하드케이스라 차 트렁크에 그냥 던져놔도 튼튼한 소재고 확실히 일반적인 가로형 아이스박스가 아닌 세로형 슬림 디자인이라 휴대성도 조금 더 좋게 느껴졌고 이런 손잡이도 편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 펩시 보냉백 십이 리터. 용도 자체는 비슷하지만 좀 더 작고 가볍게, 그리고 숄더 스트랩이 있어서 가방처럼 멜 수 있는 아이스 쿨러백입니다. 오백 페트병은 여덟 개, 캔은 열여섯 개 넣을 수 있고, 이것도 당연히 삼 중 내장재와 이 중 방수 소재, 지퍼도 방수 지퍼, 아이스팩 절반 정도 채운 기준 약 이십사 시간 보냉이 가능해요. 또 아웃도어에 최적화된 제품이라 오프너, webbing도 달려있는 쿨러백이고, 아까 소개했던 미니 스피커도 이런 식으로 여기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었고요. 이것도 스티커는 기본으로 주는데 전 제품 커스텀 스티커는 다 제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펩시 공식 굿즈 아이템 어때요? 감성 제대로 느껴지죠? 이번에 퓨처딜 단독 할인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여름 휴가 끝나기 전에 꼭 하나쯤 장만해보시고, 저는 솔직히 미니 스피커는 무조건 소장각이라고 생각될 만큼 제 취향에는 가장 만족을 했던 아이템이었어요. 뭐 한 개씩만 소장용으로 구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